회장님과 이런 소통하는 시간은 정말 소중한 시간이요, 소중한 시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우리 어, 초기에는 우리 애터미 사업자분들은 지금 생각하면 회장님과의 그 소통하는 시간이 엄청 많았거든요. 근데 지금은 많은 분들이 회장님을 먼 발치에서만 이렇게 바라보고 그런 이렇게 아까 말한 하이터치 이게 이제 좀 부족할 수도 있는데 어, 따라서 지금 이런 어떤 소통하는 자리가 참 회장님께 감사하고, 저는 가끔 사회적으로 어, 요즘, 요즘 이제 그 갑질 문화라고 그래서 정말 기업에 그런 게 이슈화되고 있잖아요. 그런 뉴스를 들을 때마다 참 저는 애터미가 생각이 나고, 어, 이렇게 회장님이 생각이 나요. 정말 그게, 어, 아마 다들 그럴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 이런 의자도 뭐 이렇게 회장님이라고 좋은 의자를 놓으면 어, 똑같은 의자에 앉으려고 노력하셨고, 정말, 어, 그런 뉴스를 접할 때마다 참 안타까우면서도 다시금 참, 음, 회장님이 참 감사하고 고맙다. 어, 그런 생각이 늘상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소통하는 이런 자리가 정말 다시 한번 이렇게, 이렇게 큰 기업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사업자들에게 일박 이일인데 꼼짝없이 앉아서 하, 같이 해주시고 원데이도 해주시고, 어, 우리가 아는 경영자는 이처럼 곳간에 뭐가 쌓여 있으면 정말, 어, 나타나지도 않는 그런 문화를 우리는 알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장시간 사업자들을 위해서 이렇게 해주는 걸 보면 역시 어, 처음과 끝이 같다. 정말 돈을 목적으로 하는 경영자가 아니었다라고 하는 게, 어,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정말, 어, 우리의 자긍심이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다시 한번 회장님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